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일단 결론을 먼저 말하자면 큐브에 약간 오류가 있었는데 그것은 유저들에게 이득이 되는 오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로 큐브 돌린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보다는 다같이 이득 보는 것으로 오류 사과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 오류 사과 보상은 바로 돌아오는 토요일에 큐브 미라클 타임을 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안내를 드리자면 미라클 타임은 언제 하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오늘부터가 아닙니다. 대상은 메이플스토리 전체 월드고요. 미라클 타임이 뭐냐? 큐브로 잠재능력 재설정 시 잠재능력 등급 상승이 두 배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레어에서 에픽 갔는데 두 배, 에픽에서 유니크 갔는데 두 배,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갔는데 확률이 두 배입니다. 미라클 타임 관련해서 공지를 올려준다고 하네요. 그럼 어떤 큐브에 문제가 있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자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목요일 업데이트로 쓸만한 스킬 그룹 내의 잠재능력 옵션은 최대 한 개만 등장하도록 변경했잖아요. 그래서 쓸만한 스킬이 아닌 일부 다른 잠재능력 옵션도 최대 한 개만 등장하는 오류가 발생한 거예요. 이로 인해서 큐브로 잠재능력 재설정 시 일부 잠재능력 옵션에서 세 개의 잠재능력 옵션 중에 최대 한 개의 잠재능력 옵션만 설정되도록 제한이 적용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힘, 덱스, 인트, luck, 최대 에이치피, 최대 엠피 플러스 N으로, 그러니까 스탯 플러스 십일, 뭐 스탯 플러스 삼, 뭐 이렇게 올라가는 뭐 안 좋은 선호도가 낮은 잠재능력 옵션이기에 레어 등급을 제외하면 현재 오류로 인해 선호도가 높은 잠재능력 옵션을 소폭 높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힘 플러스 몇이 나왔으면 덱스 플러스 몇, 인트 플러스 몇 이게 안 나오니까 스탯 퍼센트가 더 잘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스탯 퍼센트가 잘 나올 수도 있어서 오히려 유저들이 이득되는 옵션들이 소폭 증가했던 상황이었습니다. 해당 오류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목요일 점검 이후에 발생했으며 일정 기간 동안 레어 등급을 제외하면 오류를 통해 평소보다 소폭 높은 확률로 선호도가 높은 잠재능력 옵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발견된 겁니다. 유저들이 이득이 보는 상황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형평성을 위해서 즉각적으로 중복 옵션을 제한을 정상화하는 것보다는 팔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점검으로 오류를 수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팔월 십구일까지는 유저들이 좋은 오류가 유지가 됩니다. 더불어 토요일에는 사과 오류 보상으로 미라클 타임까지 한다고 합니다.